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코드위즈 터치 센서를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예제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예제에는 이제 크게 엔트리봇, 황금사과, 그림, 그 다음에 별에는 밤, 요 배경에 대한 요렇게 네 가지 이제 스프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코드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. 배경은 이제 코드가 작성된 코드 같고, 그림부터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위치가 설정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무작위로 이제 이동하는 그런 코드예요. 그 다음에 황금사과도 보시면은 크기가 이제 설정이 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림이랑 흡사하지만 이제 숫자가 살짝 다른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무작위로 이동하는 그런 코드입니다. 마지막으로 엔트리봇을 보시면요. 이제 코드위즈 터치 센서 값에 따라서 이 엔트리봇을 조종할 수 있는 코드와 그 다음에 사과에 닿았을 때, 그림에 닿았을 때 각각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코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요 터치 센서 뒷면에 보시면요, 이렇게 숫자가 적혀져 있는데 요 숫자에 따라서 이 코드위즈 엔트리봇이 요게 움직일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보면서 여기 보시면은 32번하고 33번, 그 다음에 13번하고 13번하고 14번, 요렇게 위에 요 네 가지, 요 위에 네 가지 터치 센서로 움직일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. 그래서 화면을 확대해 보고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제 이렇게 되고요. 이 멘트와 함께 제가 움직여 볼게요. 요거 위에는 엔트리봇이 이제 요쪽으로 진행하고 있고요. 네, 요거는 아래쪽으로 숨네요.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위쪽으로 올라오고요. 이렇게 그림에 닿으면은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 눌러본 거는 지금 이제 이런 요쪽으로 가고 있죠. 그래서 요 터치 센서를 잘 이용을 해서 사과에 닿으면 이렇게 성공이 되게 됩니다. 네, 제가 이제 그림에 닿을까봐 좀 조마조마하게 이런 식으로 조작을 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요 뒷면에 터치 센서 4개를 이용을 해서 요 황금사과에 닿을 수 있도록 한번 잘 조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터치 센서를 활용한 황금사과 찾기 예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